조금 말린 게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여기가 55번이 그 벤 다이어그램을 이렇게 그려주시고요. 여기가 1, 2, 3 A, B, C, D. 자, 얘들아, 함수의 개수 별거 없잖아. 함수는 그냥 얘들아 여기 몇 개가 있으니까, 4개가 있으니까 얘 입장에서는 몇 개 중에 고민을 하니 누구한테 쏠까? 4가지 중에 고민을 하는 거야. 맞아, 얘들아? 그 다음에 이 뭐 누군가한테 쐈어? 근데 함수는 화살을 몇 개만 쏘기만 하면 돼. 하나를 쏘기만 하면 되니까 그냥 얘도 몇 가지 중에 고민해. 4가지 중에 고민을 한다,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. 이렇게 생각을 해봐. 1번 친구, 2번 친구, 3번 친구가 가서 메뉴가 4개가 있어, 메뉴가. 맞아? 만약에 우영이가 짜장면을 시켰어. 건아가 시키면 안 되나? 만약에 봐봐. 짜장, 짬뽕, 볶음밥, 마파두부 이렇게 4개가 있어. 그럼 우영이의 선택 가지수가 몇 가지야, 우영이. 아, 2개 먹으면 안 돼, 우영아. 알겠지? 그냥 한 그릇씩 곱빼기다라고 생각해. 우영이가 만약에 얘를 짜장면을 선택했어. 근데 그럼 건아가 짜장면 먹으면 안 되나? 짜장면만 3개 먹을 수도 있잖아. 앞에 애가 누구를 선택했든 나는 그냥 내가 먹을 음식의 하나에다가 화살 쏴버리면 되는 거야. 맞아? 그러니까 그냥 1의 초이스도 선택 가지수가 4가지, 2의 선택지도 몇 가지? 4가지, 3의 선택지도 몇 가지? 4가지가 되겠지, 4가지. 그래서 함수의 개수가 64야. 알겠니? 그러니까 너희가 이 문제만 질문인 건 조금 이상해, 내 입장에서. 왜냐면 앞에 유상이 더 많거든. 뭘 말렸는지 곰곰이 잘 생각해봐. 봐봐, 1대1 대응도 마찬가지야. 얘들아, 1대1 대응이라는 건, 맞아? 앞사람이 얘들아, 아까 니네 좀 이런 거 있잖아. 뭐 예를 들어서 아웃백에 갔어. 셋이. 우영이랑 건아랑 대현이랑 졸라 이상한 조합인데 아웃백에 갔어. 아, 근데 얘들아, 거기 가서 똑같은 거 3개 시켜 먹으면 진짜 찐따 아니냐, 얘들아? 그냥 셋 다? 그냥 까르보나라 스파게티 딱 3개 끝. 그럼 주문받는 사람이 졸라 황당해 할걸. 니네 원래 친구들끼리 그런 데 가면 종류별로 시켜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또 찐따처럼 혼자 먹지 말고 다 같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여자들 잘 알 거야. 그렇지 않아? 그런 데 가면 세민아, 그치? 만약에 세민이가 이렇게, 만약에 세민이가 나는 뭐 예를 들어서 김치 필라프를 먹을게 그랬는데 경빈이가 옆에서 응 나도 이러고 혜원이가 또 응 나도 돌아버리는 거야. 그러면 안 돼. 알겠지? 이게 1대1 대응이라는 게 이런 거야. 1대1 대응이라는 게 1의 선택가지가 몇 가지면? 4가지면 1대 함수인 게 참 대응인 거 좀 더 따져봐야 되고, 1의 선택가지 수가 4가지면 2의 선택은 3가지고 2가지잖아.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쏘는 거지, 얘들아. 이렇게 쏘는 거. 근데 망할 X의 원소 몇 개야? X의 원소 몇 개야? 3개. Y의 원소가. 그럼 1대1 대응 될 수가 없겠네, 아예. 개수가 다르니까 빵개네. 왕빵은 있잖아, 얘들아. 니네 지금 이게 1대 함수야, 대응이야? 1대 함수잖아. 대응은 아니잖아. 몇 개? 빵개.
알겠어? 빵 때문에 물어봤으려나? 근데 너무 명확하게 1대1 대응이 될 수는 없는 거야. 1대1 대응은.